안녕하십니까, 오토의세계입니다. 네, 불타는 금요일 불금입니다. 네, 자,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자, 불타는 불금 오토 무한의 계단으로 한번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참가자님, 자, 불그득그? <laughs> 네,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네요. 네, 자, 괜찮습니다. 네, 자, 모르는 영어 단어도 많아요. 자, 오우, 자, 잘 쫓아오고 계세요. 어휴, 뭐야, 순간적으로 순간이동. 아이고, 네, 117계단. 네, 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헤드롱. 뭐야, 헤드롱? 헤드롱 라이센스? 자, 헤드롱이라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헤드롱 있어. 헤드롱이 앞다투어. 아, 무모하게. 뭐지? 라이센스 면허인데? 자, 앞다투어 면허? <laughs> 자, 우리말로 해석이 또 안 되네요. 네, 자, 이런 단어가 이런 이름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단어를 쪼개면은 다 각각의 영어 단어의 뜻은 있는데 합치면 우리말이 안 되는. 네, 어이구, 잘 쫓아오세요. 네, 자, 깡총깡총. 자, 오, 좋습니다. 네, 헤드롱 라이센스님. 네, 자, 어이구, 아이고, 아깝습니다. 392계단. 네, 아이고, 나가셨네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게스트님. 네, 자, 보겠습니다. 자, 오, 앞서서 올라오고 계시고요. 네, 자, 비즈니스인데 비즈니스맨. 자, 싱크로. 아이고! 와, 딱 겹치는 순간에 자, 착각하셨나봐요. 아이고, 나가셨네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게스트님. 네, 자, 랜덤 캐릭터. 자, 오, 자, 주술사. 자, 잉카 마야 그쪽이죠. 네, 자, 밑에서 올라오시는 작전으로, 네, 하고 계십니다. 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 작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앞서서 올라가다가 그냥 실수해서 빨리 떨어지시는 것보다, 네, 상대방이 어떻게 보면 상대방이 먼저 실수하기를 약간 기다리는 거죠. 네, 자, 괜찮습니다. 자, 아직 초반이니까, 네, 여유 있습니다. 네, 자, 시간 게이지만 모자라지 않게 쫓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100계단 정도. 아이고, 224계단. 네, 자, 먼저 떨어지시면 안 되는 작전이었는데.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어이구 뭐야. 자, Concerned Down. 자, 커스텀 캐릭터인데 concerned가 뭐가 뭐죠? Concerned. 자, 정확한 뜻 재대결 오케이 좋습니다. 우려하는, 자, 뭐죠? 다운은 저건데 석양 맞죠? 다운. 다운은 석양 맞나요? 오케이. 아, 새벽이, 죄송합니다. 거꾸로 됐네. 새벽. 자, 우려하는 새벽. 아, 자, 우리말로 좀 해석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또 Concerned Down님. 아, 새벽이었구나. 저는 여태까지 석양인 줄 알았어요. 저녁인 줄 알았어요. 네. 자, 오, 앞서서 올라오고 계시고 이번 판에 네, 자, 재대결해서 각성하셨습니다. 네, 자, Concerned Down님, 자, 보겠습니다. 네, 자, 50계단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네, 자, 오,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네, 자, 컴퓨터, 네, 노트북 바꿔가지고 지금, 네, 플레이한 지 이제 한 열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열흘. 네, 아직 2주가 안 된 상태예요. 네, 아이고, 549계단. 자, 아깝습니다. 자, 아깝습니다. 네, 어휴, 자, 화려해요, 캐릭터가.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네, 게스트님, 네, 자, 골든, 네, 자, 쫓아오시나요? 네, 오, 좋아요. 네, 자, 붙었습니다. 네, 자, 안녕하세요. 네, 자, 좋아요. 네, 오, 자, 헷갈리실 텐데, 네, 잘 쫓아오고 계세요. 네, 아유, 좋습니다. 네, 어유, 무슨 그림자 쫓아가도, 네, 잘 따라 붙었어요. 아이고, 네, 잠깐, 잠깐 속도가, 네, 줄어가지고, 네, 벌어졌습니다. 네, 자, 분발하세요. 오케이. 분발해. 아이고! 자, 290계단. 아, 중간까지는 상당히 잘 쫓아오셨는데요. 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자, 게스트님, 네, 큐큐큐. 네, 자, 아직까지 이 캐릭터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자, 올라갈 때 큐큐큐. 네. 자, 떨어지면은 그거 뭐죠? 이게 그 동영상 플레이 정지 버튼이 생기죠. 네, 이렇게. <laughs> 네, 자, 아깝습니다. 네, 게스트님, 네, 초보신데 재대결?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뭐야, 뭐죠? 익섬? 익섬 발키리? 뭐죠? 익섬 발키리가 뭐죠? 자, IRK. 있어! 세상에. 와, 저런 단어 처음 봐요. 지루한 억섬. 아, 와, 처음 보자 진짜. 와, 억섬. 와, 억섬 발키리가 뭐죠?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자, 이거 아깝습니다. 이거 나가셨네. 발키리. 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Momentary. 자, Splendor. 자, Momentary 한번 쳐볼게요. Momentary, Momentary, Tary. 자, 재대결. 네, 좋습니다. 순간. 순간에, 네, Splendor. Splendor. 화려함. 아, 순간의 화려함. 네. 순간의 빛남, 순간의 화려함. 아, 그거 약간 철학적인 뜻 같아요. 네. 찰나의 화려함. 네, 아무 쓸데없는. 네. 자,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제가 살아보니까 순간 유명하고 순간 뭔가 반짝이고 이런 거보다 꾸준히 가시는 분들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인생을 잘 사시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게스트님. 네, 자, 와, 머리가, 자, 네온사인이에요. 막 색깔이 바뀌어요. 자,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빨리 올라가지는 않고 있어요. 네, 자, 비즈니스맨이, 네, 겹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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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치기. 자, 아이고, 네, 아깝습니다. 네, 자, 아깝게 떨어져 있었어요. 네, 재대결, 네, 좋습니다. 괜찮아요. 네, 한 번 더 갈게요. 네. 자, 아이고, 먹통됐어요. 죄송합니다. 게스트님. 네, 아깝습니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Pleasant rug. 자, pleasant, 유쾌한인가? 아, Pleasant. 맞나? 아, 기억이 안 나? 맞아. Pleasant, rug. 자, 유쾌한 양탄자. 유쾌한 카페트. 네, 자, 재대결. 네, 좋습니다. 오케이, 갈게요. 자, 우리말로 해석이 또 안 되네요. 네, 자, 유쾌한 양탄자. 네, 자, 러그. 깔개, 융단이죠, 융단. 네. 자, 앞서서 올라와 계시고요. 네, 아, 네. 좀 아쉽네요. 네, 자, 오토의세계 비즈니스맨하고 좀 싱크로율 좀 맞춰 보고 싶었는데, 네, 자, 플레선트 러그니 유쾌한 양탄자. 네, 이게 뭐 죄송합니다. 아르바이트래. <laughs> 아라비안 나이트의 그 양탄자를 얘기하는 건가? 네, 자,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자, 이거 뭐야? 네, 혼자 올라가시다가 결국 혼자 떨어지셨어요. 네, 자, 같이 좀 가시지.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앱스트로? 뭐죠? 앱스트로스. 앱스트루스. 자, 앱스트루스. 심오한, 아, 심오한 큐브. 아, 난해한 큐브. 그런 뜻인가봐요. 네. 아, 맞아요. 요즘 보니까 그 33 큐브 말고 엄청 많더라고요. 뭐 55 큐브도 있고요. 네모난 큐브가 아니고 막 이상하게 생긴 큐브도 있고 막, 참, 대단해요. 네. 그런 거 어떻게 맞추는지 모르겠어요. 저 33밖에 못하는데. 재대결, 네, 좋습니다. 오케이. 자, 혹시 뭐 33 큐브 맞추시는 분들 요즘에 많이 있으시죠? 네, 유튜브도 많이 발달하고 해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그 블로그에 누가 올려놓은 거 있었는데 사실은 보고도 잘 이해가 안 됐어요. 네, 근데 그거 보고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알아냈는데, 네, 2주 걸렸어요. 2주. 와, 2주 만에 어떻게 맞추는 방법 배워가지고 지금은 네, 잘 맞춥니다. 네, 재대결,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갈게요. 자, 울지 마시고, 자, 누릅니다. 자, 아이고 뭐야, 쏘리. 자, 심오한 큐브님, 앱스트로 큐브님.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스타 컵케이크. 자, 뭐 별 컵케이크. 네, 자, 거대 캐릭터. 네, 자, 몇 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거대 캐릭터는 약간 저겁니다. 예, 양날의 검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잘 쓰면은 재대결, 네, 좋습니다. 잘 쓰면은 진짜 상대방을 금방 쉽게 떨어뜨릴 수도 있는데요. 잘못 쓰면은 본인 계단 위치를 못 찾아가지고, 네, <laughs> 금방 떨어져요. 자, 이건 근데 사실은 이건 뭐 거대 축에도 예, 좀 거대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워낙 거대한 거를 많이 만나가지고, <laughs> 네. 아, 그 뭐야, 1회 제 라이브 방송 때 거대 캐릭터 분들이랑 했던 거 몇 개 있는데 그거 영상 한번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죠. 네, 이 정도 돼야 거대다. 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하늘 0828님, 네, 하늘 0828님. 자, 8월 28일 생이신가봐요. 네, 아, 생일이 이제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네, 자, 생일날 되면은, 자, 모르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감정은 이제 좀 모르겠어요. 이제 생일이다, 생일인가? 아, 뭐, 즐겁고 기쁘고, 아이고, 뭐 떨어졌네. 아깝습니다. 그런 느낌이 별로 안 드는 것 같아요. 이제 나이가 먹었나봐요, 제가. 네. 재대결? 오케이, 좋습니다. 네, 한 번 더 갈게요. 자, 아재분들은 근데 저랑 비슷한, 네, 감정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생일이 뭐가 중요하냐, 이제. 네. 자, <laughs> 자, 하루하루가 힘든데, 네, 자, 생일날이라고 뭐 그렇게 기쁘고 뭐 그런 게 별로 없어요. 네. 감정이 메말라가지고, 네, 자. 하지만, 자, 여러분과 무한의 계단 할 때만큼은, 네, 항상 즐겁습니다. 네, 자, 잘하시는 분을 만나도 즐겁고, 네, 못하시는 분을 만나도 즐겁고, 네, 항상 즐겁습니다. 네, 즐거운 마음으로 플레이를 하니까, 네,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 계속하게 되고, 계속 유튜브를 계속 찍어서 올리고, 네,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과 더 재미있는, 네, 경기를 하고 재미있는 장면들을 많이 만들어서 보여드릴까 하는, 네, 그런 것도 있잖아요. 네. 기대감과 뭐 의무감, 네, 그런 것들이 막 섞여 있습니다, 지금은. 네. 아이고, 뭐야. 자, 아, 어이없게, 네, 가다가 떨어졌어요. 네, 자, 아, 죄송해요, 하늘님. 이게 지금 옮긴 지 얼마 안 돼서. 네, 자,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대구 이준영님. 네, 나갔다 들어와서 아까 왜 떨어졌는지 확인해가지고, 네, 또 고쳤습니다. 살짝 고쳤습니다. 네, 제가 한 열흘밖에 안 됐다고 했잖아요. 네, 자, 계속 고치는 작업이 계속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준영님 대구에 사시나봐요. 네, 자, 이거 좋습니다. 네, 대구 덥죠. 네, 자, 우리나라에서 거의 더운데 순위 꼽는 데가 대구인 것 같아요. 네, 자, 예전에, 네, 학교에서 초중고등학교 다닐 때도 배우잖아요. 네, 제가 지리 시간 이럴 때 우리나라에서 제일 더운데 대구 분지. <laughs> 분지 뭔지 아시죠? 분지요. 네. 분지 지역. 네, 움푹 파여 있는, 네, 그래서 바람이 잘 안 통하는. 자, 근데 요즘에는 뭐 워낙 에어컨도 많이 발달하고 이래가지고, 네, 올여름, 네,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올해 이번에 뭐 지난주에 엄청 장마 때 또 대구 또 물난리는 또 안 난 것 같아요. 다행히. 네. 네, 홍모 지사님이 골프 치다가 욕 엄청 막 먹고요. 네. 자, 이유를 들어본 즉슨 대구는 물난리가 안 나서 골프 치러 갔다. 네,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자, 시간 모자라 떨어졌어요. 아이고, 뭐야! 헐, 자, 어부지리, 네, 자, 열심히 더, 네, 설정값을 고쳐봐야겠네요. 네, 구독과 좋아요 축복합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뵐게요.